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의 돌보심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에겐 오늘도 주님의 돌봄이 필요합니다. 어른들에게도 돌봄이 필요합니다. 넘어지기 쉬운 세상이라 그렇습니다. 최근 트렌드 코리아 2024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2023년을 돌아보고 앞으로 오는 2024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무엇이 유행할 것인지 예측해 보는 책입니다. 책에는 10가지 정도로 나눠 2024년을 예측했는데 그 중에 가장 인상 깊게 본 주제가 있다면 돌봄 경제라는 주제였습니다. 돌봄 경제란 말 그대로 서로가 서로를 돌봐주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전엔 가족 안에서 서로 돌봐주던 일들이 가족이 줄어들고 서로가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 기능을 못해 가족이 아닌 서로가 서로의 돌봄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어린아이나 노약자들만 돌봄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다 큰 어른들도, 정말 건강해 보이는 청년들도 돌봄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엄마도 돌봄이 필요한 시대, 그게 지금 이 시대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이 너무나 와닿았습니다. 목회자인 저에게도 돌봄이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고등부 부서를 맡고 있습니다. 매주 고등학생들을 만나 이야기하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너무나 귀하고 행복하지만 큰 벽에 부딪힐 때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들이다 보니까 말씀을 전해도 듣는 것 같지 않는 무관심의 벽에 부딪힐 때도 있고, 인사를 해도 인사를 봐주지 않는 거절감의 벽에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그런 벽에 부딪힐 때면 마음이 참 아픕니다. 누군가 저의 마음을 위로해 줬으면 합니다. 누군가 나의 마음을 돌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저에게도 돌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에게도 그럴 때가 있을 겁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속상한 일이 생겨 누군가 내 마음을 좀 위로해 줬으면 하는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내 삶에 누군가 좀 나를 이끌어 줬으면 하는 때, 돌봄이 필요한 때가 있을 겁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힘이 세도 그렇습니다. 넘어지기 쉬운 세상, 우리에겐 돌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한 거는 우리에겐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몇십 년 동안, 아니 창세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돌봐주시는 돌봄 전문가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돌봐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돌보신 덕분에 우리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겐 하나님의 돌보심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돌보심이 필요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은 다윗의 탄식시입니다. 특별히 다윗이 사랑하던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하고 내쫓기던 상황에서 쓰여진 시입니다. 얼마나 이 시가 긴급하게 쓰여졌는지 시의 첫 부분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1절 말씀인데요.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61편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아멘. 어떻게 시작하나요? 시작부터 하나님이여 외치며 시작합니다. 이 시가 성경이라 문장 부호가 전혀 붙어있지 않지만 부호가 붙어 있다면 느낌이 달랐을 겁니다. 하나님이여 뒤에 느낌표가 엄청나게 붙어서 그 긴급함, 그 간절함이 잘 표현됐을 겁니다. 다윗은 그만큼 긴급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불안하고 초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다윗은 그런 상황에 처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불안하고 초조하지만 사실 다윗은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모든 권력을 가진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왕은 지금의 권력자들보다 더 많은 권력을 누렸습니다. 권력이 분산되지 않고 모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또 다윗은 그냥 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 모든 사람이 거역할 수 없는 권력자였습니다. 최근에 그 밧세바를 탐하는 장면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분명 다른 사람의 아내인데 왕의 권력을 이용해 남편이었던 장군을 죽게 하고 밧세바를 차지했습니다. 다윗은 그만큼 강력한 왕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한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 강력한 왕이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상황은 긴급합니다. 불안해하고 초조해합니다.
왕이어도 모든 권력을 다 가져도 긴급하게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넘어진 가운데 다윗은 간절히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붙들어주세요. 왕이어도 주님의 돌보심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의 돌보심을 구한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우리 3절, 4절 말씀인데 성경 있으신 분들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절, 4절 말씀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그 긴급했던 말투가 조금은 평온하게 바뀌면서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시기에 내가 그 아래에 머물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 긴급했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아들 압살롬의 배신으로 마음이 어려웠던 다윗이 하나님의 돌보심 앞에 평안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돌봄을 구하니 주님께서 돌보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실제 다윗의 삶이 그랬습니다. 막내라는 이유로 형들과 아버지에게 무시받던 시절 하나님의 돌봄을 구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막내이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 골리앗과 싸울 때는 어떤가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그 큰 골리앗도 무찌를 수 있었습니다. 다윗의 도망자 시절도 그랬습니다. 다윗을 시기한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죽을 위기가 그렇게 많았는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하니 하나님은 끝까지 다윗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결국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의 돌봄이 다윗의 삶을 지켜주셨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돌봄을 구하니 주님께서 돌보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돌봄을 구할 때 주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돌봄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영원한 날개 아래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라는 겁니다. 위로가 필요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챙김이 필요한 우리에게 넉넉함을 주시고, 변화가 필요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삶을 돌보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도 돌봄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의 그 돌보심을 우리가 늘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의 돌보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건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 됩니다. 괜히 강한 척, 괜찮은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의 모습, 그 연약함을 하나님께 인정할 때 하나님의 돌봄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정신병을 안고 산다라고 말합니다. 워낙 사회가 빠르고 바쁘다 보니까 자신의 마음을 챙길 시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심각한 원인이 있다면요, 아픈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도 그걸 편하게 이야기할 사람이 주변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왜 이런 상황이 생긴 걸까요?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해 그렇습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 아픔을 나누면 약점이 되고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된다. 정말 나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털어놓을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 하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하나님을 대할 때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마저 자신의 솔직한 마음, 그 연약함을 나누지 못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 이런 거 해주세요, 저런 거 해주세요 라는 기도는 하지만 주님 제가 이렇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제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제 삶이 병들었습니다. 라는 기도는 우리에게 어려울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본문 말씀 2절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말씀 2절 말씀입니다. 나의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주님은 내 마음이 가장 약할 때, 정말 땅 끝에 서 있는 것 같이 내 삶이 처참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때도 찾을 수 있는 분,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시를 쓴 다윗에게 하나님은 정말 그런 분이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정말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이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은 다윗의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손가락 하나 잘못 움직이면 그 큰 키에 큰 칼에 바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선포한 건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고 하나님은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내 마음이 약할 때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이 처참하고 포기하고 싶은 삶 가운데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가장 힘들 때 땅끝에 서 있는 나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연약함도 서슴없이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주님, 제 삶이 병들었습니다. 정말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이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영원한 날개 아래 피할 수 있게 나를 돌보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아 주십니다. 넘어진 우리의 삶도 다시 일으켜 주시고 다시 살아갈 힘을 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순복음 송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돌봄이 필요합니다. 매일 넘어지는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돌봄이 필요합니다. 사람 때문에, 일 때문에, 돈 때문에 우리는 늘 넘어집니다. 이런 우리를 일으켜줄 분이 누가 있을까요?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서슴없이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숨기지 않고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삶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제 삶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제 마음이 병들고 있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를 돌봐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솔직하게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의 돌보심을 받는 우리 모두 되시길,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겐 주님의 돌봄이 필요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 넘어지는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잘났어도 돈이 많아도 권력이 있어도 우리는 늘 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주님, 오늘도 주님의 돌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할 수 있는 그런 기도밖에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돌봄이 필요한 우리에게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이제는 우리가 괜찮은 척, 강한 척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말씀드리고 내어놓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제 삶 가운데 이렇게 병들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 제 삶 가운데 이렇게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돌봐주시옵소서라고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그런 기도 제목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주님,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돌보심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늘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